안녕하세요. art-Ground 프로젝트의 팀장이자 발표를 담당한 문순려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더불어 서비스 기능 시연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저희 art-Ground 서비스 소개를 간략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트그라운드는 온라인 전시회를 열 수 있는 온라인 전시장 대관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최근 코로나19가 장기화됨에 따라 대면 공연과 전시 등의 행사가 잠정 중단되었고, 그 때문에 공연 및 전시를 즐기는 사람들의 문화생활 질의 저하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대안책으로 온라인 컨텐츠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일상의 거의 모든 활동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 exhibition 시장에서도 비대면 전시의 장점이 부각되면서 그 수요가 증가함에 저희 프로젝트 기획에 바탕을 둡니다. 전시 기획자도 전시 관람객도 모두가 그 자체로 이미 아티스트라는 의미로 누구에게나 열린 문화의 장으로서 다양한 유저들과 소통하는 데에 아트그라운드의 의의를 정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생소할 수도 있는 비대면 전시라는 개념의 장점을 극대화하여 실제 전시회에 온 느낌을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했습니다. 또한 대면 전시를 할 기회가 적은 무명 신인 작가들 또는 일반 아마추어 작가들에게 무료로 온라인 전시를 개최할 기회를 제공하는 온라인 전시장 대관 플랫폼이기 때문에 비교적 캐주얼한 성격의 전시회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팀이 사용한 stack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사용한 stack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frontend stack을 보시면 React Hooks, React Axios, React Router, JavaScript, HTML, 그리고 PostCSS를 사용했습니다. React Hooks는 component 상태 관리를 목적으로, React Axios는 서버와의 통신의 목적으로, React Router는 URL 분기를 위해 사용되었으며, 프로그래밍 언어인 JavaScript, 그리고 페이지 디자인 라이브러리로는 PostCSS를 사용했습니다. 그 밖에 3D 전시장 구현을 위해 3JS를 추가로 사용하였고, client side에서 user 패스워드를 암호화해서 전송하기 위해 Crypto.js 암호화 모듈을 사용하였습니다. 클라이언트 배포와 이미지 저장소로는 아마존 S3 bucket과 CloudFront를, 도메인 연결을 위해 Route 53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backend stack입니다. Backend는 Node.js를 기반으로 Sequelize, MySQL, Express, 그리고 JSON Web Token을 사용하였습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인 MySQL을 JavaScript로 다루기 위하여 Sequelize를 ORM으로 사용했고, RESTful API 제작, 클라이언트와의 통신을 위해 Express를, 토큰 인증 방식에 사용될 토큰 생성을 위해 JSON Web Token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데이터 caching을 위해 Redis를 추가로 사용하였고, server side에서 user 패스워드를 암호화 및 DB에 저장하기 위해 bcrypt 암호화 모듈을 추가 stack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배포는 AWS RDS를, 서버 실행 및 배포는 load balancer, CodePipeline, 그리고 아마존 EC2를 사용했습니다.
시스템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AWS를 사용해 클라이언트와 서버 모두 HTTPS 프로토콜 배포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팀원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원은 4명 모두 30기 수료 중이며 frontend 포지션에는 박지영님, 유다인님 두 분이 맡아주셨고 backend 포지션에는 저와 함께 이동욱님이 맡아주셨습니다. 이어서 저희 프로젝트 서비스 기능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nding page입니다. GSAP을 이용한 화면 전환 애니메이션 효과를 더해 아트그라운드에 대한 유저들의 궁금증을 유발하면서 시작하고 landing page의 메시지가 더욱 돋보이도록 연출했습니다. Landing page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About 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About 페이지에서는 art-Ground 서비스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더불어 웹서비스 전반의 주요 기능에 대한 안내와 함께 서비스 페이지로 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버튼을 추가해 유저가 빠르게 기능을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연출했습니다. 다음으로 회원가입 및 로그인 기능 시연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일반 관람객 회원가입과 작가 회원가입을 분리해 user type을 다르게 지정하여 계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작가 회원가입 시에만 전시 신청 페이지에 접근이 가능하며 이 외의 서비스는 관람객과 작가 모두가 접근 가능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OAuth 2.0으로 구현한 social 로그인은 카카오 로그인, 구글 로그인으로 총 두 가지이며 지금 보시는 시연 영상에서 소개하듯이 로그인 후 my page에서 OAuth 요청 시 받아온 유저 정보가 my page에 렌더링 됩니다. 다음으로 갤러리 페이지 기능 시연입니다. 갤러리 리스트에서는 전시 장르 해시태그별 필터링이 가능하며 전시 마감일이 임박한 전시순 또는 최신순으로 정렬이 가능합니다. 또한 마음에 드는 전시는 찜하기 기능을 통해 my page에서 조회할 수 있도록 구현했는데요. My page, 찜한 전시회 탭에서 찜해둔 전시 상세 페이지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2D 전시 관람은 그림을 클릭하면 꽉 찬 화면으로 작품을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상세 페이지가 띄워집니다. 상세 페이지에는 작품에 대한 설명과 기본 정보가 작품 오른쪽에 함께 보여집니다. 프리미엄 전시에서는 3D 전시장에 입장하여 실제 전시장에서 전시를 관람하는 듯한 1인칭 시점 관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프리미엄 전시는 로그인한 회원만 관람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리뷰 페이지 기능 시연입니다. 리뷰 페이지도 갤러리 페이지와 마찬가지로 최신순, 전시 마감일이 임박한 순, 이 두 가지 기준으로 정렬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리뷰 페이지에서는 유저가 리뷰를 등록하고 싶은 전시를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전시회 검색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리뷰 상세 페이지에서는 로그인한 유저가 리뷰를 등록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고, 내가 쓴 리뷰는 X 버튼이 활성화되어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작가 회원 기능인 전시 등록 기능입니다. 한 전시당 최대 9개의 작품을 선보일 수 있으며 작품마다 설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전시 기간 또한 작가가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시 신청 시 전시가 바로 갤러리 페이지 리스트로 조회되는 것이 아니라 1차로 관리자 페이지에서 승인 대기 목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시 승인 기간을 고려해 전시 등록일을 기준으로 최소 3일 이후로 시작일을 지정해달라는 메시지가 뜨며 최대 전시 기간은 90일로 이 또한 메시지로 전시를 등록하려는 작가에게 알립니다. 작가 my page에서는 본인이 등록한 전시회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관리자 페이지 기능 시연입니다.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하게 되면 관리자 페이지 버튼이 어바웃 페이지 우측 상단에 활성화됩니다. 관리자 페이지에서는 총 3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데요. 먼저 신청이 들어온 전시 승인 기능, 마감 기한이 지난 전시 마감 기능, 그리고 악의적인 리뷰 게시를 막기 위해 회원 리뷰 삭제 기능, 이렇게 총 3가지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승인 대기 탭에서 조회되는 전시들은 신청 내용을 상세하게 볼 수 있도록 toggle 형식으로 상세 component를 덧붙여 전시 내용을 보고 게시 가능한 작품과 내용들인지 검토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마감 대기 탭에서는 마감하기 버튼으로 전시 status를 변경하여 DB에 저장할 수 있도록 API 응답을 구현하였습니다. 리뷰 관리 페이지에서는 리뷰를 작성한 유저의 프로필 사진, 닉네임, 리뷰 등을 조회할 수 있어 악의적인 리뷰를 작성자의 접근 허가 필요 없이 삭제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다음은 my page 기능 시연입니다. My page에서는 내 프로필 조회, 내 정보 수정, 패스워드 수정, 그리고 회원 탈퇴 기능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My page에서 기본적으로 조회할 수 있는 계정 정보는 유저가 등록한 프로필 사진, 가입 시 기입했던 이메일과 닉네임입니다. 회원 정보 수정 기능에서는 패스워드와 패스워드를 제외한 나머지 정보 수정 기능을 분리했는데요. 패스워드를 제외한 나머지 정보 수정에서는 프로필 사진과 닉네임을 수정할 수 있으며, 패스워드 수정에서는 보안상의 이유로 접근자가 현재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지 체크하고 만약 비밀번호가 일치하다면 패스워드를 변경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원 탈퇴 기능입니다. 회원 탈퇴 기능은 mouse over 시 버튼 바탕색이 빨강색으로 바뀌면서 경고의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연출하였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팀원별 예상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경우 HTTPS 프로토콜에서 회원 기능 구현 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면 이라는 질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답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브라우저에 쿠키를 저장하고 로그인 유지를 시키는 부분이었습니다. 단순히 서버에서 쿠키의 토큰에 담아 전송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브라우저에서 이 쿠키를 액세스할 것인지 또는 deny 할 것인지는 우리 서버가 보내주는 쿠키의 옵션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초반 구현 시에 알아차리지 못했던 점이 후반 작업 시 회원 기능에 있어 치명적인 버그를 발생시켰던 원인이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쿠키 옵션에 대해 공부하고 여러 번의 수정 작업 끝에 정상적인 로그인 기능을 구현하는 데 성공했지만 에러에 대해 조금 더 일찍 알아차리고 수정 작업을 거듭했다면 보다 더 안정화된 기능을 구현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은 동욱님의 예상 질문 및 답변입니다. 답변은 음성 녹음으로 대체하겠습니다.
기획 단계에서 데이터 구조 설계할 때 Redis도 같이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Redis를 코드 작성이 완료된 후에 refactoring 하면서 적용하게 되었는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적용했던 터라 데이터 구조 설계를 제대로 하지 못했고 MySQL에서 사용한 구조 그대로 넘겨주게 되어서 데이터 등록 삭제할 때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MySQL의 구조를 사용하게 되어 NoSQL의 장점을 살리지 못했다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지영님의 예상 질문 및 답변입니다.
3D 객체를 렌더링하도록 도와주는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인 3JS를 활용했습니다. 렌더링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 바로 렌더링하게 될 대상인 씬과 그 씬을 비추는 카메라입니다. 작품 이미지를 띄워놓은 3D 전시관 객체, 즉 mesh를 씬에 더하였고 유저가 작품 감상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미지 위로 적절한 광원 또한 씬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리고 유저가 마우스 스크롤과 드래그로 전시관 객체 내에서 공간 컨트롤을 할 수 있도록 카메라에 1인칭 컨트롤 요소도 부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인님의 예상 질문 및 답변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만났던 에러는 데이터를 받았음에도 데이터가 렌더링 되지 않는 에러입니다. Axios 요청을 통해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들을 받다 보니 데이터 형태에 따라 조건을 걸어주지 않으면 render시키는 순간 에러가 떠버리는 문제를 많이 마주쳤습니다. 그중 원인을 찾는 데 가장 시간이 소요되었던 것은 데이터 값이 없는 경우에만 에러가 뜨는 현상이었습니다. 동일한 형태의 데이터를 받아왔는데도 불구하고 한 곳에서만 에러가 발생했는데 알고 보니 하나는 데이터 값이 없는 경우 undefined를 내보냈고 하나는 빈 배열을 내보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Render 조건을 수정하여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에러들을 통해 데이터 형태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고 render 시 겪는 에러에 조금 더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art-Ground 팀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